네, 안녕하세요. 돈 제대로 벌고 쓸데없는데 안 쓰게 또 효율적으로 모으는 이야기를 전하는 머니 스토리텔러 김충환 에디터입니다. 좋은 정보와 또 제 정보가 유익했다면 제가 힘을 받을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오늘은 우리 보통 투자하면 여러 가지 투자 방법이 있긴 하지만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또는 않았던 또 고수들만 알았던 투자 방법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내용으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다룰 이야기는 전환사채, CB, 신주인수권부사채, BW, 교환사채, EB가 오늘의 주인공들입니다. 먼저 위 투자들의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야 하는데 얘네들이 탄생한 근본이 뭐냐? 바로 기업이 자금 조달을 하는데 필요한 요인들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 뭐 있죠? 상식적으로? 은행에서 대출 받아오는 방법, 은행에 차입을 받는 방법이죠. 이런 방법이 가장 크게 있고요. 또 하나는 주식을 발행하죠. 이게 보통 자금을 마련하는 방법 중에 흔히 말하는 우리 IPO, 그리고 유상증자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마지막으로 회사채, 여러분들이 증권사에서 구입할 수 있는 아니면 이제 재매토 이렇게 나오는 채권들 있죠. 이걸 회사채라 부르는데 주식 연계 채권이라 불리우는 채권을 발행합니다. 일반 채권과 좀 다르죠. 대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채권은 회사채와 아까 얘기했듯이 주식 연계 채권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주식 연계 채권 내에서 위에 이야기한 삼총사, 바로 CB, BW, EB가 있습니다. 첫째, 전환사채 CB는 Convertible Bond의 약자이고요. 신규 발행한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갖는 사채라고 보면 됩니다. 둘째는 신주인수권 부사채 BW라고 하는데 Bond with Warranty의 약자고요. 신규 발행한 주식을 인수할 수 있는 권리를 갖는 사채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EB죠. 교환사채인데요. Exchangeable Bond의 약자로 회사가 보유한 주식으로 교환할 수 있는 권리를 갖는 사채를 일컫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냥 단어만 나열했는데 어렵죠? <laughs> 제가 생각해도 그럴 것 같은데, 자, 그럼 주식 관련 사채 좀 깊게 가볼까요? 어떻게 이익을 낼 수 있는 걸까요? 이게 이제 중요한 내용인데, 주식 관련 사채에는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권리인 주식 콜옵션이 붙어 있어 손익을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어요. 밑에 나오는 것처럼 주식은 회사채 플러스 주식 콜옵션이라는 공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콜옵션은 옵션 거래에서 특정한 기초자산을 만기일이나 만기일 이전에 미리 정한 행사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우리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어려우니까 그래도 좀 대형 회사죠. 현대로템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현대로템 30회 전환사채를 예를 들어 볼게요. 현대로템 30회 전환사채는 주주 우선 공모 후 일반 공모청약으로 2020년 6월 17일 2,400억 원이 발행이 됐습니다.
일반 공모 청약 물량은 약 1665억 원으로 약 48대 1의 청약 경쟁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살게 이게 아니라 나름대로 청약을 경쟁해서 구매할 수 있었던 거죠. 주가가 9,750원, 이게 전환가액입니다. 이하일 경우에는 주식으로 전환하지 않고 채권 상태로 그냥 보유하고 있다가 그 이익을 가져가는 거죠. 그 결과는 뭐 연 3.7%입니다. 에이, 연 3.7% 별 재미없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요즘 뭐 은행 금리를 따지게 되면 뭐 나쁘지 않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자의 심리들, 이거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의 심리는 야, 연에 3.7%는 별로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왜? 주식하시는 분들은 뭐 더 크게 원하시니까. <laughs> 네. 그런데 여기서 주가가 9,750원 이상으로 상승하면 주가 상승분만큼 전환사채의 가치가 상승하고 시장에서 거래되는 전환사채 가격도 같이 동반 상승을 하게 되죠. 이때 전환사채를 매도하거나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해서 매도 처리하면 차익을 실현하게 되죠. 자, 그럼 이 얘기는 뭐예요? 나름대로 우리 일명 안전빵. 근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채권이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원금이 보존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분명히 위험의 리스크는 존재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어쨌든 anyway, 가만히 보면 굉장히 매력적인 투자인 건 맞아요. 원금 보전 가능성이 높으면서 수익 실현 가능성이 높여주는 건 맞으니까요. 자, 어디서 채권을 구입할 수 있느냐라고 이제 궁금하실 텐데, 주식 관련 사채는 발행시장에서 매입하는 방법하고 유통시장에서 매입하는 방법 크게 두 가지는 아닙니다. 발행시장은 사모시장하고 공모시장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사모시장은 특정 투자자만 참여하는 시장이고요. 공모시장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누구나 살 수 있어요. 그런 시장이죠. 공모로 주식 관련 사채를 발행할 때는 당연히 금융감독원의 증권신고서를 제출하고 투자회사, 증권사의 가능성이 높겠죠. 증권사를 통해서 공모로 투자자를 모집하게 됩니다. 투자를 하고 싶은 투자자는 주관회사, 즉 또는 인수회사죠. 증거금을 납부를 하고 청약 신청을 하면 됩니다. 만약 발행 시점에서 청약을 놓칠 경우에는 유통시장에서 매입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식을 하려면 증권사의 HTS 시스템, 즉 home trading system이라고 하죠. 이걸 이용하잖아요. 주식 관련 사채 역시 HTS, home trading system을 이용해서 매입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 CB 또는 BW, 뭐 또 EB 이런 주식 연계 관련 사채를 확인해 봤는데요. 이런 것들을 디테일한 사항들은 어떤 게 더 있어야 되는지, 투자를 한다면 어떤 내용을 더 알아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꼭 구독해 주시고요. 네, 유익한 정보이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응원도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